너희 중국이 아니면 북한은 절대로 저런 짓을 할 수가 없다. 그것을 우리는 안다. 라고 멘트를 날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중국은 다 알아듣습니다. 그게 무슨 뜻인지. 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나토 정상회담 참석 이후 중국이 뭐라 그랬죠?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 그랬습니다. 북한은 어제 정식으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29일 아침 북한은 관영 조선중앙통신을 통해서 남조선 당국은 화난의 근원인 나토의 검은 손을 잡음으로써 매우 고통스러운 중증 안보 위기를 경고하게 될 것이며 치유불능의 안보 불안 후유증에 시달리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또 나토는 미국의 패권 전략 실현의 하수인이고 현지 침략 도구라고 보다 노골적인 주장을 내놨는데, 북한이 우리 보고 매우 고통스러운 중증의 안보 위기를 경과하게 될 것이라면서 치유불능의 안보 불안 후유증에 시달리게 될 것이다. 북한은 지금 핵실험을 준비하고 있죠. 아직까지 핵실험 버튼을 누르지는 않았습니다. 왜 못 누르고 있을까요? 중국이 승인을 하지 않아서 그럴까요? 그렇다면 중국은 이번에 사실상 유엔의 제재 속에서 중국과 러시아에 기대서 하루하루 연명하고 있는 북한 입장으로서는 중국이 하지 말라고 강요를 하고 아주 세게 절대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는데도 그 핵실험을 할까요? 만약에 중국이 하지 마라 했는데 북한이 한다면 하는 순간에 중국으로부터의 모든 지원이 확 다 달아날 텐데 그래도 할까요? 아마 북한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번에 북한이 핵실험을 한다면 이것은 중국이 레버리지를 쓴 것이고, 중국이 그런 레버리지를 쓴 것이 확실시 된다면, 그리고 설사 그것이 표면적으로 확실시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정황상으로 확실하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대한민국은 중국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될까요? 대한민국이 실제로 북한에 취할 조치는 많지 않습니다. 선택의 폭이 좁습니다. 반면에 중국을 이용해서 거꾸로 중국을 레버리지로 써서 북한을 비핵화시키거나 또는 적어도 도발은 하지 못하도록 하는 효과까지는 거둘 수 있을 겁니다. 다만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정치적 그리고 외교적 결단을 해야 될 겁니다. 물론 당분간 우리 대한민국의 수출 전선도 약간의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겠죠. 그것만 각오한다면 북한을 핸들링하기는 아주 쉽습니다. 그걸 일부러 눈 감고 넘어간다면 지금 당장은 모르겠지만 향후 계속 지속되는 북한의 위협에 시달려야 될 겁니다.
윤석열 정부가 처음으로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하면서 외교 무대를 넓히는 데 대해서 북한은 경계하는 분위기가 역력합니다. 조선중앙통신이 남조선의 현 집권 세력이 스스로 나토 동방군 십자군 원정의 척후병, 총알받이 역할을 자청하고 있다고 비난한 것도 이런 기류를 반영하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의 이름을 직접 거명하지는 않고 남조선 당국자라는 표현을 썼지만 이것은 문재인 때도 써오던 표현이기 때문에 북한 관영 매체가 윤석열 대통령을 본격적으로 비난 대상으로 삼은 것이다라고 평가할 수 있고, 이것을 볼 때 북한 김정은의 불쾌감은 상당히 고조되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김정은으로서는 미국으로부터의 고립뿐만 아니라 유럽의 모든 국가들에게서도 스스로 고립되는 것을 자초하고, 이렇게 되면 전 세계가 또다시, 어차피 그동안 북한은 고립되어 왔지만 그래도 그 고립이 더 강화되는 수준으로 가면서 중국이 거기에 대해서 압력을 받지 않을 수 없고, 그렇게 되면 그 영향이 북한에도 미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김정은으로서는 상당히 민감한 상황이 되어가는 겁니다. 스페인의 마드리드를 지켜보는 김정은의 생각도 복잡해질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문재인 정부 때와는 달리 한미일 삼각 동맹의 피치를 올려온 윤석열 정부가 한 발 더 나아가서 나토와의 연대를 강화한다면 한반도 정세에 새로운 판도가 조성될 수도 있다는 점 때문에 김정은은 지금 잠도 못 자고 있을 겁니다. 한반도 주변 상황이나 우크라이나 전황, 미국과 중국의 대치 국면 등을 종합적으로 살펴볼 때 북한이 중국이나 러시아와의 연대를 통해서 미국 주도의 한미일 압박이나 나토까지 가세한 대북 공세에 대처하기는 쉽지 않아 보이는 겁니다. 김정은이 볼 때는 중국과 러시아만 기대해왔는데 중국도 이렇게 되면 국제사회 왕따가 돼버리고 러시아는 돈은 잔뜩 벌고 있지만 이미 왕따가 됐고 우리 북한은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런 상황 때문에 나토 문제가 남북 관계의 새로운 변수로 급부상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전통적인 북한의 대남 비난 소재인 한미동맹이나 합동군사연습, 이른바 대북 적대시 정책 외에 한국과 나토의 관련 이슈가 북한이 주목하고 날카롭게 반응하는 또 하나의 관심사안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까지 북한이 한미동맹 철폐 이랬는데 앞으로는 또 이래야 됩니다. 한미동맹 철폐, 나토와의 연계 철폐, 한미연합훈련 반대, 한국과 나토와의 또 있을지 모르는 군사교류 반대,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북한의 전선이 너무 넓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으로서는 골치 아픈 사안 하나가 또 추가가 된 겁니다. 김정은은 지금쯤 잠 못 자고 스페인 쪽에 채널을 맞추고 있을 겁니다. 스페인의 마드리드.
이 마드리드를 쳐다보고 있는 김정은의 눈에는 윤석열 대통령과 바이든 미국 대통령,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 3자의 의기투합이 가장 눈에 거슬리는 장면일 수도 있을 겁니다. 왜냐? 이 3국 정상회담에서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이 고도화되어 있다. 또 북한이 지속해서 핵실험을 할 것이라는 우려를 갖고 있다. 이건 바이든이 얘기한 거고요. 북핵 실험 시 공동훈련을 포함한 대응을 함께 하자. 이거는 또 기시다 일본 총리가 북핵을 정조준하면서 이야기한 겁니다. 이러니까 3국이 모두 북한 핵을 향해서 뭔가 액션을 취할 듯한, 나토야 당장 대서양 건너서 여기까지 와서 액션을 취할 건 없겠지만은 한미일 여기는 당장 액션을 취할 수 있다는 점에서 김정은의 코털이 굉장히 간지럽고 있을 겁니다. 4년 9개월 만에 열린 한미일 정상회담은 김정은에게 새롭고도 험난한 도전일 게 분명합니다. 이전의 3국 정상회담은 북한의 핵실험과 미사일 도발이 잇따르던 2017년 9월 유엔 총회를 계기로 열렸는데 이번에는 판이 다릅니다. 북핵 등 대북 문제뿐만 아니라 중국 견제를 포함하기 때문입니다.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전 세계가 다 일어나고 있다는 점이 다릅니다. 즉 이 중국 견제를 포함하는 유럽 지역뿐만 아니라 동북아 역내의 안보 질서 등에도 민감한 문제가 되어가고 있는 거죠. 무엇보다도 이전의 한미일 정상회담에는 문재인이 미국과 일본을 상대로 확연한 시각차를 드러냈는데, 그러면서 일본의 대북 압박장치의 제동장치 역할을 문재인이 해줬는데 문재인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는 차별화된 대북 정책을 내세운 윤석열 정부의 대북 접근 철학과 로드맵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김정은은 큰 소리만 치는 거겠지, 또는 언젠가는 윤석열도 나한테 올 거야 이렇게 생각했다가 지금 현재 코를 싸지고 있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나토 정상회의에서 뭐라고 연설을 했느냐면은, 북한의 비핵화를 이끌기 위해서는 북한의 무모한 핵개발 의지보다 국제사회의 비핵화 의지가 더 강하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줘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이건 뭐냐? 이전에는 북한의 비핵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햇볕 정책 또는 운전자론 이러면서 북한을 되도록 자극하지 않으려는 그런 의도가 분명히 보였는데, 이번에는 국제사회가 전부 다 나서서 비핵화에 공조해달라. 그러니까 나토만 해도 몇 개입니까? 30개 국가입니다. 거기다가 핀란드, 스웨덴까지 합치고 호주와 인도까지 합쳐버리면 북한은 진짜로 낙동강 오리알이 되는 거죠. 북한이 지금까지 표면상 낙동강 오리알 된 거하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전 세계가 북한을 향해서 총구를 겨누는 상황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이때 총구를 겨눈다는 것은 뭐 표현이 좀 이상할지 몰라도 여건상 그렇게 되어가고 있다는 것은 김정은이가 제일 잘 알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전통적인 가치인 민주주의와 인권 그리고 법치주의를 거론하면서 대북정책의 새 축으로 삼겠다는 뜻을 분명히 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법치를 강조했다는 이런 이야기는 김정은이가 뭘 해도 대충대충 봐주던 그런 분위기와 달리 대한민국의 법치대로 법대로 김정은을 상대해버리겠다 하면은 김정은으로서는 함부로 도발도 못하고 좀 어정쩡한 상태가 돼버리는 거죠. 골치 아픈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모든 난국들을 타개하기 위해서 김정은이 할 수 있는 것은 핵실험 버튼을 누르는 겁니다. 그걸로 일거에 국면을 전환해보자. 잘 될지 안 될지는 몰라도 하여튼 누르고 보자. 이런 심리가 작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 날짜는 언제냐? 아마 오늘이 6월 30일이죠. 7월 4일이 뭡니까? 미국의 독립기념일입니다. 미국의 독립기념일을 D-Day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 가능성입니다. 거기다가 또 하나 가능성이 있죠. 나토 정상회의에서 북한 핵에 대한 강도 높은 성명이 채택될 경우 북한은 강력한 반발을 보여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말로 해서는 안 되겠다, 행동에 나서야 되겠다고 김정은이 판단한다면 가장 약발이 먹히는 것은 제7차 핵실험이 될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한미 정보당국은 북한이 이미 7차 핵실험을 위한 준비를 사실상 마무리한 상태라고 판단하고 함경북도 길주 풍계리 핵실험장 갱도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정말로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시진핑입니다. 시진핑은 어쨌든 국제사회에 비치는 이미지로는 그랬습니다. 북한의 핵개발, 그래도 내가 지금 어느 정도는 자제시키고 있잖아. 시진핑이 지금까지 취해온 입장은 그거였습니다. 그런데 북한의 핵실험을 제어하는 역할을 해왔던 지금까지의 중국 시진핑 그리고 러시아의 푸틴, 이런 안전핀이 제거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뭐냐? 나토 정상들이 이번에 중국의 위협을 우려해서 견제 방안에 나선다면 시진핑은 북한에 가해오던 핵실험 자제 요청 등의 영향력 투사를 거두거나 약화할 수가 있죠. 뭐냐? 아까부터 말씀드린 바로 시진핑이 북한을 레버리지로 제대로 써보고자 오히려 핵실험 해라 해라 해라고 옆에서 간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중국으로서는 북한의 핵실험만큼 좋은 소재는 없습니다. 세계를 상대로 협박할 때 중국 자신이 나서는 것보다는 북한의 엉덩이를 간지러주는 게 더 낫다는 판단을 하겠죠. 일단 여기에 대해서는 제이크 설리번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27일 날에 나토 정상회의에서 채택될 새 전략 개념이 중국이 조성하는 위협과 관련해서 전례 없는 방식으로 거론되게 될 것이다. 이건 쉽게 짐작이 가능한 겁니다. 중국을 국제사회에서 왕따를 시키는데 어떻게 효과적으로 왕따시킬 것이냐를 연구하는 것이 이번 나토 정상회의에서 채택될 새 전략 개념이 되겠죠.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에 나서면서 나토 측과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러시아도 북한의 거친 행동을 용인하거나 사실상 부추기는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러시아도 북한을 레버리지로 한번 써보자. 자, 지금까지 가능성을 검토해 볼 때는 핵실험을 한다 쪽에 비중을 두는 것이 더 나을 겁니다. 가능성은 약 한 60% 이상 봐야 될 겁니다. 그럼 날짜는 언제냐? 첫 번째로는 7월 4일 미국 독립기념일을 제가 이야기했었죠. 그것 외에는 8월 달에 열릴 한미연합훈련 전후 그때가 될 겁니다. 그리고 설사 핵실험을 좀 미룬다 하면은 산발적인 미사일 시험 발사나 화성 17형을 포함한 ICBM 또는 SLBM의 발사에 나설 수도 있겠죠. 어쨌든 뭔가를 해야 된다 하는 강박관념에 김정은이는 빠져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 조선중앙통신이 뭐라 그랬습니까? 매우 고통스러운 중증 안보 위기를 경고하게 될 것이라면서 치유 불능의 안보 불안 후유증에 시달리게 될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검토할 수 있는 것은 국지전, 즉 연평해전 같은 것을 다시 한번 벌이거나 연평도에 포격을 날린다든지 그와 유사한 국지전을 유발할 가능성도 없지는 않을 겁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 가능성을 다 고려해 볼 때 북한은 그냥 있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2022년 올해의 여름, 올 여름의 한반도 주변 정세는 그 어느 해보다 뜨겁게 달아오를 가능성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대한민국은 중국에다가 이야기해야 합니다. 북한이 그렇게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중국 너희들이 긁어대는 것으로 볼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해야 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직접적으로 보복을 언급할 필요는 없지만 중국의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이런 외교적 언사는 몇 번쯤 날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너희 중국이 아니면 북한은 절대로 저런 짓을 할 수가 없다. 그것을 우리는 안다 라고 멘트를 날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중국은 다 알아듣습니다. 그게 무슨 뜻인지. 윤석열 정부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것도 타이밍이 있습니다. 지금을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이 가장 적절한 타이밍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나토 정상회담을 마치고 한국에 귀국하는 즉시 이야기해야 됩니다. 중국에게 뭐라고 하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북한이 도발을 하거나 핵실험을 할 경우 그것은 중국 측의 책임이 일부 있음을 묻지 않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후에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살짝살짝 달래주면 됩니다. 중국과의 관계에서 크게 부담스러운 일은 안 일어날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반도체를 끊어버리면 중국은 그냥 망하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 다른 수단도 많이 있습니다. 결국 키는 중국이 쥐고 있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쥐고 있다는 것을 보여줄 때 오히려 대한민국은 더욱 굳건한 방위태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